안녕하십니까. 항공기상청 저고도 상담관 이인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여덟 시 반 실황입니다. 현재 운저고도는 전해상 및 전라권, 제주를 중심으로 천오백에서 삼천 피트 내외의 하층운이 관측되고 있으며 일부는 천 피트 미만으로 매우 낮은 곳이 있습니다. 시정은 눈이 내리고 있는 서해 남부 해상 및 일부 전라권에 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낮은 곳이 있고, 바람은 전해상 및 전해안, 제주를 중심으로 이십에서 삼십 나트, 가스트 사십 나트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습니다. 또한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서해상 및 동해 중부 해상, 제주, 전라권을 중심으로 시간당 일 밀리미터 내외의 강수 에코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. 오늘은 하루 중 비 또는 눈이 오는 지역을 중심으로 시정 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낮은 곳이 있겠습니다. 착빙은 삼천 피트 내외 고도에서 전해상 및 전라권에 예상되며 난류는 삼천 피트 내외 고도에서 전국 내륙에 약하면서 보통, 오전에는 강한 난류까지도 예상됩니다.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. 오늘 하루 중 동해상 및 제주, 낮까지는 서해 남부 해상과 전라권에 비 또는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레이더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시정과 운저고도가 브이에프알 기준치 미만으로 낮아질 가능성이 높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. 오늘 하루 중 전해상 및 제주, 전라권을 중심으로 운저고도 천오백에서 삼천 피트 내외의 하층운이 관측되는 곳이 있겠으며 이 구름대는 대부분 오천 피트 내외까지 발달한 구름이 있겠으니 위성 영상과 실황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위험 기상은 강풍으로 예상됩니다. 오늘 하루 중 전해상 및 전해안, 제주를 중심으로 풍속 이십에서 삼십 나트, 가스트 사십 나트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일월 십일일 저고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